이 프로그램은 십이 세 미만의 어린이가 시청하기 부적절하므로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한 프로그램입니다.
제천시 문화의 거리가 시작되고 또 중심이 되는 제천 중앙시장. 이 제천 중앙시장 나동 건물, 지하 주차장 입구를 따라 올라가면 만날 수 있는 곳. 바로 제천 중앙시장의 명소인 먹자골입니다.
베트남 음식이 이제 주가 되지만은 또 그에 곁들여서 덮밥까지.
어,
예, 예.
덮밥까지.
이 먹자골은 제천 원도심 상권 르네상스 사업단에서 이곳에 입주한 식당들이 주방을 같이 사용함으로써 비용을 줄인다는 목적으로 조성한 다양한 전문 음식점 골목입니다. 그리고 먹자골에는 일반 전통시장에서는 쉽게 접할 수 없는 특별한 음식들을 만날 수 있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단장님, 여기는 재래시장, 저희들이 이렇게 보는 재래시장 분위기가 아니라 마치 쇼핑몰의
예. 예.
쇼핑몰 안에 있는, 네.
그, 그런 분위기 같은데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아, 이것은 저희들이 원도심을 살리기 위해서 상권 르네상스 사업으로 조성한 공유 주방이지만 저희들이 개별 주방으로 조성해서 다양한 음식 먹거리를 저희들이 조성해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오니까요, 샌드위치, 그리고 뭐 스테이크, 뭐 파스타, 그리고 막 종류별로 여러 가지 이렇게 다양한 이렇게 이제 음식들이 있는데, 모아 키친, 모아 키친으로 오셔서 여러분 다양한 음식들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니, 젊은 층과 그 관광객들이 요즘 많이 좀 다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젊은 층이 잘 찾지 않는 곳이 재래시장인데 그 재래시장을 잘 찾을 수 있게끔 아이디어를 아주 독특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아무래도 젊은 세대들이 좋아하는 이런 덮밥이라든지 베트남 국수, 샌드위치, 아까 있는 볼카츠, 예, 예, 예.
음. 메뉴들이 다 그래요.
그런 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아까 또 우리가 수제 맥주라고 자꾸 강조를 하는데 제천 맥주를 저희들이 만들어서 오시는 분들한테 어, 이런 맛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네. 음.
가벼운 걸로 소티에 봄이, 봄이 빨리 오길 바랍니다.
이 먹자골에 있다는 특별한 맥주 가게. 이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수 있겠습니까?
병마다 색깔이 다 달라요.
예.
이게 뭐 이렇게 색깔에 따라서 맛도 다른 건가요?
어.
뭐 왜 그런가요?
맞죠? 모든 맥주가 맛이 다른데요. 저희가 총 여덟 가지 맥주를 갖고 있어요.
네네.
여덟 가지.
여덟 가지.
예, 여덟 가지인데 이제 각 맥주별로 스타일이 달라요.
어.
아,
그래서 제일 낮은 지금 삼 점 팔 도에서 제일 높은 구 도짜리까지 종류별로 있는데요.
어, 사람마다 수제 맥주는 자기가 맛있는 걸 골라 먹는 재미가
그죠, 그죠.
아,
있어서 그 여러 가지 스타일로 해서 자기가 맞는 맥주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종류를 만든 거고, 여기 보면 이제 솔티 팔이라는 것은 팔이라는 숫자를 넣어서 제천이 의병도시잖아요.
네, 네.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의병장 유인석 장군을 기념해서 만든 맥주고요.
아.
예, 그래서 팔도의 고하노라는 이름을 써서
아, 예.
네.
예, 팔을 넣고, 팔이라는 숫자 자체는 말대로 팔도, 조선 팔도의 고하노라 할 때 의병장이 말한 경문이고,
어, 어,
음.
그리고 어, 알코올 도수를 팔 도로 만들었고, 이제 또 하나는 나라를 뺏겼기 때문에 결국은 씁쓸함을 이제 이 맥주로 표현을 한 거예요.
네.
예, 그렇게 했고, 예, 그리고 이제 밑에 보면 최근에 나온 이제 배론 맥주라고 있어요.
와, 예술작품이네요. <laughs>
음,
제천하면 배론성지.
네, 네,
배론성지.
예, 이 맥주는 배론성지 내에 있는 장애인 시설이 있는데
네.
네.
네, 네.
거기에 후원을 하면서 이 술을 만들어서 그 거기서 판매를 할 거나 어떤 이벤트를 만들면은 많은 후원금이 들어오겠다 착안해서 한 삼 년 전에 준비했다가 코로나 때문에 못 하다가 주교님이 배론이란 말을 쓰는 걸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만들어서 이제 팔게 됐고, 어, 작년에 이제 본격적으로 판매하면서 다행히 제가 그 후원을 사회복지 쪽에 후원을 많이 하게 됐어요.
아, 가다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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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술을 팔아서.
엄청 맥주 종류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브랜드들이.
그것입니다. 네.
근데 이 지금 수제 맥주, 수제 맥주와 그 이제 일반 그런 브랜드 맥주들이랑 어떤 이렇게 차이점이 있고 또 어떤 것이 좀 이렇게 아, 좀 차별화돼 있다, 뭐 이런 거 있나요?
네네.
네. 우선은 가장 일반적인 맥주 하면은 라거 맥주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카스나 하이트처럼 이제 대형 브랜드인데 외국에도 똑같이 다 있어요.
네, 네.
전체 시장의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를 잡고 있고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수제 맥주라는 것은 이제 크래프트 맥주라고 해서 그 다양한 의견이나 생각을 해서 술을 만드는 건데, 대부분의 크래프트 맥주는 에일이라는 맥주예요.
네. 음,
그러니까
음,
에일?
라거와 에일의 차이는 발효의 효모가 다른 거예요.
네.
음,
그래서 발효가 밑에서 발효를 하면은 효모들이 밑에서
아,
끌어올리,
하면은 라거고 위에서 하면은 에일이라고 일반적으로 하는데, 그 다른 것은 그 에일 효모는 다양한 맛과 향을 만들어줘요.
음, 네.
아,
오,
라거 효모는 아주 단순하고 밋밋하고 아무런 향이 없어요.
음, 아, 일괄적인 거고.
음,
예, 예. 그래서 에일 효모를 쓰면서 거기에다가 다양한 맛이 있는 효모, 뭐 바나나 향, 포도 향, 자몽 향, passion fruit 향이 나는 그 홉을 집어넣어서 더 강화를 시켜서 만든 게 일반적인 수제 맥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음. 아, 이제 좀 알겠네요. 제가 평상시에 이렇게 즐겨 먹는 맥주가 그냥 일반적인 이렇게 기존, 이렇게 기성 이렇게 제품들은 그냥 일괄적, 일괄적인 그냥 똑같은 맛인데 이 수제 맥주는 아주 맛이 다양하다는 거. 네, 만든 분의 또 이렇게 취향도 있고 또 드시는 분의 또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한 이렇게 어, 맛이 있다는 거 오늘 알았습니다.
그렇지.
저도 후원하고 싶은 마음이 많은데 저기 후원하기 전에 좀 먹어보고 후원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한번 먹어볼 수 있나요?
예, 한번 드시고요. 예, 예, 저 드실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참고로 작년에 그 바자회
어허.
네.
말씀하셨는데 바자회 때 제가 덕분에 많이 오셔가지고
네네네.
어.
그거 전체를 제가 후원을 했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팔도에 고하노라 제천 배론 맥주를 한번 잡사봐.
이 수제 맥주 전문점은 제천 원도심 상권 르네상스 사업단에서 제천을 찾는 관광객들이 전통시장을 찾고 또 기념이 될 만한 상품을 구입하도록 만들겠다는 의욕과 열정을 가지고 만든 수제 전문 맥주 가게입니다. 그렇다 보니 수제 맥주의 이름도 제천의 특성을 살린 이름으로 만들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름은 그냥 우리 한국말로는 뭐냐면 봄이래요, 봄.
제대로 구축을 해놔야 되는데 이 입찰로 들어와서 이거는 이제 처음이니까 이런 걸 보니까요.
봄인데 <laughs> 굉장히 진짜 봄 같아요.
근데 제대로 구축을 해놨어야 되는데 전체 못했다는
굉장히 청량해요, 청량. 청량하고 굉장히 가볍고, 어, 우리 그 탄산 음료의 단맛을 빼고 약간 쓴맛만 넣고 향, 스파클링 같은 그런 이렇게 그 탄산과 향을 넣은 그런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언제까지 못하다. 근데 되게 재밌는 건 그 군산에도 이런 군산 시 돈이 들어가서 만든 양조장이
굉장히 상큼하고 청량한 맛입니다.
군산에도. 거기도 양조장 돌아가는데 사 년 걸렸어요. 왜냐하면 기계 시설이 계속 문제가 이 운영하고 운영하는 방법에 대한 거, 장비에 대한 것들을 이게
단,
어, 저는 비교적 남성분들이 좀 좋아하는, 남성분들이 좋아하는 강력한, 예, 팔도라는, 팔도, 어,
안 되는 거예요. 전체 시스템적으로. 그래서 거기 사 년 돼서 작년에 돌렸어요. 또 거기는 돈이 백억, 일억이 아니라 거기는
음,
팔이라는,
제가
팔, 네, 네.
팔이라는 맥주인데, 어, 무게감이 굉장히 묵직하고요.
십억인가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건물까지.
그리고 강력한, 예, 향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안 돼서 결국 이제 사 년 만에 돌리는데 또 하나 문제는 기계 하나를 젊은 친구들 네 팀이 또 쪼개서 거기는 월요일, 화요일,
강력한 향이 있고, 그리고, 어, 중년 남성의 그 무구, 저, 무, 무, 묵직한 그
묵직함?
뭐, 뭐 금, 토 이런 식으로 양조를 또 바꾸다 보니까 이제 또 거기 이제 운영상의 문제도 안 돼서 어렵다고 저는 들었어요.
무게감이 그대로 맥주에 담겨 있는 거, 굉장히 그 좀 저녁에 진짜 퇴근해서 한 잔 딱 하고 잠 주무시기 딱 좋은 그런 맥주 같습니다.
이게 지자체에서 적극적으로 하는데 저한테도 지자체에서 연락 되게 많이 그래서 여기 와서 하는데 제가 지금 항상 하는 말이
수제 맥주의 최대 장점이 바로 이런 맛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사장님 대박나세요.
대박 나세요.
이십구 일 날 걸려요. 그동, 예, 그동안.
제천 수제 맥주 시음이 한창인데 먹자골의 한 가게에서 사장님이 주문한 음식을 만드시느라 정신이 없으십니다.
네, 베트남 메뉴.
우리 사장님이 만드시는 음식은 베트남 음식으로 쌀국수는 기본이고 베트남 전통의 덮밥도 이 식당의 주요 메뉴. 사장님은 이 베트남 음식 만드는 것을 제대로 배우기 위해서 베트남 전문 음식점에서 일 년 이상을 일하면서 직접 배우셨다고 합니다. 이제 이 먹자골 공유 주방 프로그램에 참여한 지 이 년째, 그 맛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다양한 음식들이 있어요. 뭐 저기 입구에 보니까 포르투갈 에그타르트 어, 그런 것도 있고, 또 여기 보니까 스테이크, 또 파스타, 어, 뭐 또 샌드위치가 또 종류별로 다 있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 되게 이렇게 지금 그러니까 한식과 양식, 그리고 또, 또 그 외에도 네, 또 여러 가지 또 네, 해외 음식들이 또 베트남 또 이렇게 그죠?
그렇지. 해외 음식. 음.
네, 음식까지 있고 하니까 오, 여기 뭐 이렇게 다양한 연령층들이 시장에 오셔가지고 시장 보시고 나서 이렇게 이제 시장 하실 때, 네, 배고프실 때 오셔가지고 딱 드시기에 딱 좋은, 애기들도 좋아할 것 같고 어르신도 좋아하실 것 같고, 네, 젊은 분들도 어, 누구나 함께 이렇게 오셔가지고 밥 한 끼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 네, 그리고 약간 레스토랑 같은 느낌도 있고요. 네, 분위기를 너무 예쁘게 잘 꾸며 놓으셨어요, 여기 안에. 네.
아, 종류는 크게 많지는 않은데 딱 중요한 뭐 아까 말한 뭐 말한 뭐, 베, 뭐 포르투갈 에그타르트부터 샌드위치, 뭐 스테이크, 뭐 파스타, 또 베트남 음식까지.
네, 네. 스테이크, 파스타.
저희는 오늘 베트남 음식을 선택했으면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시장의 재래시장의 정을 담아간다면 또 음식 또한 또 색다르게 전혀 그동안 제가 생각했던 재래시장하고 조금 다른 그런 음식 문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맛있어요?
물론 우리나라에서 베트남 음식은 물론 동남아 지역의 전통 음식을 접하는 것이 어려운 일은 아니지만 전통시장에 만들어진 먹자골에서 맛보는 베트남 음식, 또 다른 맛과 매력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름이 뭐냐면은 마약 낙지 덮밥이에요.
음,
마약 낙지 덮밥인데 엄청 매콤하고, 근데 여기다가 지금 스크램블을 넣어놓으니까 매운 거를 딱 날려줘 버려요.
진짜 맛이 너무 있으니까 베트남 말이 그냥 나오네.
음, 해보세요. 베트남, 베트남 말 할 줄 아세요? <laughs> 어.
아이다이 응원,
어? 뭐, 뭐?
응원,
그게 뭔 말이야? 응, 뭐 응원해? <laughs>
맛있다고.
먹자골 식당의 사장님들이 모처럼 한자리에 모이셨습니다.
오늘도 혀의 근본을 주신 우리 강정집 사장님, 네. 자, 생긴 우리 사장님, 그리고 또, 또 엄마의 손맛, 언니 누나의 손맛을 느낄 수 있는 샌드위치 사장님, 그리고 네, 월남까지 가서, 저 베트남까지 가서 고급 기술을 배워오신 우리 사장님까지. 네, 우리 스테이크 사장님은 조금 전에 배달이 들어오셔가지고 열심히 또 뛰어가셨습니다. 네, 이 모든 분들을 또 모아서 우리 사장님 대박나세요. 우리 여기 이 프로뿐만 아니라 전국의 관광객 그리고 우리 씨씨에스 시청자분들이 다 같이 맛볼 수 있는 음식이 격이 없는 그런 음식이 바로 이곳에 있다는 거. 제천 중앙시장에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들 오시라고 인사드립니다.
네.
자, 사장님들 인사, 인사. 네. 자, 관광객 여러분과 모든 분들께 행운과 그리고 건강 돌려드리면서 저희들 사장님들 응원 한번 가겠습니다.
네.
갑니다. 사장님 대박나세요.
대박 사장님, 대박 나세요.
사장님 대박나세요.
제천의 원도심에서 가장 동쪽에 위치한 동문시장. 이 동문시장에도 제천 원도심 상권 르네상스 사업에 따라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아, 제가 전에 여기 와서 이 목에 그 저기 코다리 한번 걸고 춤췄던 기억이 있는데, 그럼 여기는 어떤 일로 오셨어요?
<laughs> 아, 그러세요? 아, 여기는 저희들이 새롭게, 어, 창업을 하는, 아까 스타 점포가 아닌
네. 네.
네.
다른 창업 incubating 사업으로 지원한 점포들이 지금 오픈해서 영업 중인 것이 바로 이곳 동문시장입니다.
아, 아, 그래요. 거기 좀 소개 한번 시켜주시겠어요? 저 한번 가보고 싶어요.
예, 예, 그렇죠.
네, 네.
바로 요 동문시장 안에, 어, 젊은 청년이 또 오픈한 그런 곳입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어, 이쪽에는 이제
동문시장 뒷골목에 위치한 한 가게. 제천이 고향인 젊은 청년이 이 개월 전 서울 생활을 접고 고향에 내려와 제천 원도심 상권 르네상스 사업단의 창업 인큐베이팅 사업으로 도움을 받아 개업을 한 식당입니다.
저기 전에 있던 거 그대로 살려가지고 조명. <laughs>
아직 낮이라서 문은 안
네, 네.
예, 예,
열었는데 저녁에 하는 장사 같아요. 근데 왠지 그 일본식 이자카야 분위기도
음.
예, 예.
나고, 그 다음에 그 우리 서부 그 여, 외국 영화 보면은 막 그 저 왜 바텐더하고 직접
<laughs> 예, 예.
그죠.
대화 손님하고 토킹하면서 막 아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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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네, 맞아요.
<laughs> 예.
이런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의 가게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예.
여기가.
그래서 전통시장에 우리가 흔히들 뭐, 그, 뭐야, 채소라든지 먹거리라든지 이런 부분만 전시돼서 판매되는 곳으로 알고 있었는데, 방금 우리 리포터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런 젊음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게, 어, 선술집 그런 스타일도 되고 아주 다양한 그 술을
네, 네. 음. 음. 네. 네. 음.
네.
마실 수 있는 그러한 곳입니다.
아니 뭐 저희도 젊긴 하지만 뭐 좀 조금 익숙치는 않을 것 같지만 젊은 층들이 재래시장을 찾을 수 있는 아주 핫한,
<laughs> 네. 네. 그죠, 그죠.
예, 예.
어, 어, 그렇죠.
핫플레이스가 될 것 같아요.
hot place가 될 것 같은 그런
네.
예.
네, 네.
느낌이 확 드네요.
네.
예, 어, 나이 드신 분들 뿐만 아니라, 어, 젊은이들까지 이곳, 어, 전통 동문시장을 찾을 수 있는 그러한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음.
이거. 예.
늦은 저녁 시간이면 앉을 자리가 없을 정도로 자리를 잡았다는 선술집.
거기에는 그만한 비결이 있습니다.
어떤 좀 점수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아마 요즘 트렌드를 반영해서 젊은 엠지 세대들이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로 메뉴라든지, 어, 분위기를 선정했기 때문에 어, 선정되었다고 봅니다.
음.
네.
동문시장의 또 다른 가게. 이 가게 역시 창업 incubating 사업으로 얼마 전 가게 문을 연 생선 요리 전문 식당입니다. 그런데 가게 안으로 들어가자 온통 천막이 쳐져 있는 가게 분위기가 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사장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아, 안녕하세요.
예.
네.
아, 사장님, 이거 보니까 굉장히 뭐 이렇게 컨셉이 굉장히 독특해요. 뭐 이렇게 그 캠핑장 같기도 하고, 그냥 뭐 우리 좀 실내 포차 느낌도 나고 아주 이렇게 단순한 듯 하면서도 이 좀 굉장히 독특하거든요. 저는 처음 보는 이렇게 어, 인테리어인데 어떤 컨셉으로 이렇게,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신 건지 궁금해요.
캠핑장에서 쓰는 캐노피, 캐노피로 해가지고 시야 차단, 그리고 저희 중앙식 음악 통해가지고 음향 손님들 간의 대화 차단, 그거 해가지고 편안하게 좀 독립적 공간을 주려고.
캐노피, 네. 네. 아,
또 요즘은 너무 많은 자본을 들여가지고 장사는 하는 게 추세는 아니다 보니까, 예, 소자본 고 수익을 내려고 노력하는 중이죠.
아, 네, 네, 맞아요.
예.
마치 좀 공원 같은 데 나온 기분이기도 한데, 이런 그 캐노피형 천막 이런 이렇게 인테리어는 젊은 층에게 어떤 반응과 호응이 있나요?
뭐 손님들 반응은 아무래도 좋으시죠.
아,
아무래도 옆 사람들 간에 그런 것도 없고, 예.
시야 차단.
그 저녁에는 지금은 낮, 낮이라서 그런데 저녁에는 조명이 좀 이쁘게 들어오거든요. 그럴 때는 아무래도 여성 손님들, 예, 는 좋아하시죠.
제천 원도심 지역에 자리 잡은 중앙 내토 동문 전통시장.
여성 손님들도 좋아하시고.
원도심 상권 르네상스로 말 그대로 전통시장의 상권이 되살아나길 기대해봅니다.
상당히 어, 뭐 이 재래시장들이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소상공인 사장님들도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뭐 코로나 시국도 지났고 이제 지나 이런 오면서 많은 어려움을 역경을 다 이겨내시고는 있는데, 우리 또, 어, 뭐 스타점포라든지 창업 인큐베이터 같은 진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이게 지원을 해가면서 젊은 소상공인들을 여기에 유치하고자 노력을 하시는데, 꼭 아무, 뭐 아무나 그냥 욕심만 가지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어떤 의, 뭐 아이템이나 많은 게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런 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말씀입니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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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제천 전통시장에서 젊음의 인생을 한번 걸어보고 싶은 분들이 계시면, 어, 저희들 상권 르네상스 사업단을 찾으셔서 저희들이 많은 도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젊은이들은 그러한 의지나 모든 것이 어, 좋은 생각을 갖고 계시지만은 어, 젊은이 갖지 못하는 그러한 장사를 잘 되게 하는 방법이라든지 어, 아이템을 선정하는 어, 이런 분야들을 저희들이 컨설팅을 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렵더라도 어, 저희들 사업에 동참해 주시면 어, 제천 경제를 살리는데 저희들이 큰 어, 보탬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들으셨죠? 우리 젊은 소상공인을 준비하거나 또 생각하고 있거나 아니면 해보고 싶다. 무조건 제천으로 오십시오. 제천 르네상스 사업단에서 마구마구 준비하고 연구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을 지원할 대책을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이 그냥 시원하게
그죠?
예.
이용해, 이용하셔야
그리고 깔끔하게 그냥 팍팍
예.
네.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힘내시라고 저희가 또 말씀하고 제천 르네상스 사업단과 함께 우리 재래시장과 함께 다 같이 응원 한번 드리고 가겠습니다.
그죠? 네. 그죠?
예, 예, 좋죠.
우리 소상공인 여러분들 모두 모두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사장님
사장님 대박 나세요.
대박나세요. 사장님 대박나세요.
사장님 대박 나세요.